네, 안녕하십니까. 어, 어이구, 어이구. 매의눈 구이사입니다. 아, 지금 엔진 체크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아, 아, 체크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자, 어, 진단기로 자기 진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기야, 알려줘. 아, 자기가 뭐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자기가, 자, 이브이에이피 제어 압력 센서 성능 좀 더 자세히 알려줄 수는 없겠니? 노킹 센서 일 신호 입력 높음. 아, 자, 너는 여기까지 간 모양이구나. 자, 그렇다 치고. 자, 아, 이거 마스크를 끼고 있으니까 상당히 불편합니다. 바람도 좀 새는 것 같고. 이런 코드가 잘 진짜 흔한 코드는 아니라서 또 제가 카메라를 돌려봅니다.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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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일단 지금 퍼지 밸브가 작동 상태가 아닌 모양입니다. 예, off off 돼 있는 거 보니까. 자, 부압이 어떻고, 자, 자, 일단 증발가스 듀티 지금 제어를 안 하죠. 예, 고장 코드가 있어서 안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예, 압력 센서라는 말이, 압력 센서가 이 연료 탱크, 예, 보통 연료 펌프에 이렇게 달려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탱크 내에 이제 압력을 보죠. 예, 진공인지 뭐 부압인지 정압인지 이런 거. 어, 연료 분사 시간은 이 점 육 밀리세컨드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보십시오. 자, 자, 나옵니다. 짜라잔. 우와, 이 뭐지? 이때까지 이거 보면서 이게 빵빵빵빵인데 이렇게 숫자가 올라가는 건데 또 처음 봅니다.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달라들어 봐야 되겠죠. 고객님이 뭐 소거해서 보내주이소 이러면은 뭐 끝이고, 수리해 주이소 이러면은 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차 타시고요.
예, 나, 네, 네,
지금 요 진단을 해보면 여기 지금 보시면 조금 뭐 생소한 어떤 이런 <laughs> 얘기가 있는데, 이거를 일단은 제가 뭐 이거는 이거다 이건 이거 해서 다른 거예요.
예,
서로 다른 건데 이거다 저거다 이렇게 설명드려봐야 뭐 이해를 잘 못하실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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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뭐 경고등을 삭제를 시키고 뭐 타보시든지 아니면, 예, 부르는 거는 요 기계로 치우면 바로 꺼져요.
예. 저거 그런 거. 지금 오늘, 오늘 오더라고, 갑자기.
오늘 어찌, 예, 그, 그 일단은 요 내용은 일단 조금, 어, 좀 설명을 그래도 조금 해드려야 이 어떤 내용인지를 설명을 해드려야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예, 금방 조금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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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단순히 뭐 이거 고장입니다, 이거 고장입니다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
예. 지금은 모르네, 잘예.
그렇지. 뭐 그 다음에 수리를 하게 되면 또 몇 가지 또 체크를 또 해봐야 되고, 예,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요거 노킹 센서 이거란 말은 뭐냐면 엔진이 시동이 붕붕 걸려 있잖아요.
어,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뭐 노크, 노킹 뭐 이런 어떤 그런 전문 용어가 있어요. 연소가 정상적으로 안 되는 실린더를 때리는 취소는 뭐 이런 어려운 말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얘 노킹 센서 신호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신호값이 높대요.
높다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어렵지. 그 위에 거 이거는 또 이제 기름 탱크 안에 좀 증발 가스가 또 있어요.
예,
뭐 그런 가스를 체크해가지고 또 뭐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감지해주는 그런 부분인데, 뭐 성능이 안 좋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조금 어려운 그런 코드인데. 네, 음, 일단은 지금 어, 진단기로 소거를 시켰고요. 예, 고객님이 보는 앞에서 소거는 시켰고, 어, 참, 이 어머님 같은 분이신데, 이 참 대화가 좀 힘듭니다. 대화가 뭐 그런 대화가 아니고요. 예, 일단 전문적인 어떤 부분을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기가 상당히 힘들죠. 어, 지금 보면 노킹 발생 감지는 오프돼 있고, 이? 자, 자, 보자. 어, 어, 증발가스는 여전히 영이고 이 점 육 밀리세컨드에 어허, 어, 노킹은 여전히 뭐, 이 뭐, 그대로 뻗어 있네. 이 희한할세. 누가 장난치는 게 지금. 일단 오늘은 맛만 보고 수고를 해야 되겠구만. 왜? 어, 이 잭만 한번 뺐다 꼽았는데 사라져 버렸네. 왜 다 영이 됐지? 뭐야? 아, 삼, 삼, 일, 이, 오, 팔. 자, 보자. 니가 그럴 수가 없다, 이가 값이. 그러면은 막창이 났냐? 자, 잡아볼게요. 놔고, 잡고, 놓고, 잡고. 자, 잡고, 놓고. 아, 막창이 났네. 막창이 났어. 흡기압 전압은 이제 매니폴드 안에 진공도죠. 전압이 변한다. 왜 변해? 진공도가 달라지기 때문인가? 뭐야 임마 이거. 그 다음에 진공도가 달라지면 이 공회전 조절하는 밸브를 제어를 해야지. 왜? 다르니까. 자, 잡고 떼고 잡고 떼고. 아마 정상값은 어 보자. 이제 정상값은 어 어휴 안되나. 자, 제대로 잡아봐라. 자, 꽉 잡아봐. 꽉. 꽉 잡아봐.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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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그래. 더 내려갈 거예요. 아마 정상값은. 교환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깍. 오케이. 조립 완료. 이 친구입니다. 피씨에스브이. 자, 어, 피씨에스브이 purge control solenoid 밸브 교체 다 했고요. 예. 어, 어떤 상황인지 뭐 대충 설명을 한번 드려보자면, 지금 자 보세요. 어휴, 이제 씨브이브티도 on이 돼버렸네. 자, 어, 요건 아직 off 돼 있고, 어, 지금 흡기압하고 뭐 어떤 이런 이, 예, 흡기압 센서, 아, 지나가시는 분이 또 잡음을 넣어 주시네. 예, 요런 전압값, 이제 흡기압 센서 값은 어떻게 보면 매니폴드의 진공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저 매니폴드 진공도에 따라서 또 변하는 게 있죠. 이, 어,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아이, 그만 가, 좀. 어, 어디 갔노? 어? 저, 자, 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야, 스톱, 스톱. 어디 가노? 아, 이 버튼이, 그, 공회전 조절 밸브가 있거든요. 그 공회전 밸브 조절도 이제 변하게 돼요. 왜? 흡기압의 어떤 변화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금 삼십오 퍼센트죠. 전에 있는 듀티 값이랑 이 듀티 값 차이 나는 게 뭐냐면, 진공도가 이제 스로틀을 열은 상태가 되면 이 공회전 조절 밸브량을 열 수가 없어요. 닫아야 돼요. 반대로. 예, 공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그 부분이 지금 보시면 공회전 스로틀이 막혀 있을 때 이 흡기압 값이 지금 일 점 일, 뭐 일 점 이 볼트인데 스로틀을 열어버리면, 자 보세요. 자, 한번 웅 해볼게요. 올라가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갔죠. 전압이 아까 일 점 사 볼트 정도 약간 올라가니까 스로, 이제 스로틀이 열, 이제 흡기압이 진공도가 떨어진 건 거라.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이 아이에스씨, 예, 공회전 조절 밸브를 닫아야 되죠. 예. 그래야 서로 쌤쌤이 되니까, 쌤쌤. 이제 그게 진공도가 떨어지는 이유는, 아휴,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아, 또 대다. 아, 자, 벗고. 아, 자, 여기에, 자, 보면, 음, 어, 어디 갔노? 자, 예, 연료 탱크 압력값, 예, 이렇게 돼 있죠. 이제 계속 엔진 쪽으로 진공이 빨린 거라. 열려가지고 밸브가 고장 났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한 데서 진공이 샜다는 결론이죠. 그래서 스로틀도, 아, 스로틀이란다. 아이에스씨도 일을 하고 흡기압 센서도 어떤 값이 나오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다 보니까 연료 탱크 압력도 이제 이상한 값이 나오고 이러니까 압력 센서가 성능이 이상이 있다. 실제로 압력 센서 값이 이렇게 뭐 물론 지금처럼 진단 안 하고 저 호스에서 뭐 에어를 불어본다든가 예, 해보면 이 탱크 압력 값이 변하면 실제로 센서 고장난 건 아니거든요. 센서를 교환하려면 기름 탱크를 내려야 되니까 뭐 고장난 적도 있지만 물론 이런 부분부터 센서의 움직임 값을 봐야 되겠죠. 지, 진짜 고장이 났는지. 어, 전혀 고장이 없잖아요 지금. 네. 센서는 sensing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어, 노킹 센서는 일단 뭐 지금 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어, 저기 커넥터 쪽에 좀 깨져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을 한번 그냥 잭을 뺐다가 꼽았는데 이 값이 뭐 다 영영영으로 가버렸네. 왜 그런지 모르겠네. 배터리를 뗐다 붙여서 그랬나? 희한할세. 뭐 일단 저거는 뭐 근데 체크 경고등이 뜬 거는 실제로 노킹 센서 때문에 뜰, 안 뜨는데 안 뜰 거예요 아마. 이 노킹 센서는 잭을 빼놔도 아마 경고등은 안 뜰 거예요. 기록은 돼 있겠지만 이제 퍼지 이쪽에, 예, 증발가스 쪽이 아마 배출가스 때문에 이제 저 체크 경고등을 아마 띄웠을 것 같아요. 자, 요 수리는 요렇게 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요 부분은 우리 고객님한테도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려야 이해를 하실 수 있으니까, 고객님께서 뭐 수리해야지 이래 하니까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제 수리를, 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